그 다음에 임대차 기간 끝나기 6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 시까지 행위일 것이라고 해서요. 그 권리금 회수 기회를 요 기간 안에만 이제 허용한다는 겁니다. 법은. 물론 뭐 협의가 된다, 임대인하고 협의가 된다면은 그 기간 아닌 기간에도 다른 임차인 소개가 가능하죠. 하지만 임대인과 협의가 안 될 때 적어도 이제 임차인의 권리로 가능할 수 있는 기간은 요 기간에 이제 국한되는 겁니다. 만약 임대차 종료 6개월 전에 계약 기간이 많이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신규 임차인 소개를 수용해야 된다고 한다면 정해진 계약 기간을 이제 훼손하게 될 우려가 있는 거죠. 그죠? 그리고 반대로 임대차 기간이 끝나고 나서 신규 임차인을 소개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도 또 임대인한테 또 어떤 불이타, 예를 들어서 자, 계약이 끝났구나 라고 생각하고 건물을 뭐 직접 사용하거나 또는 임대인이 다른 임차인을 구하거나 이런 그 임대인의 기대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. 그런데 계약기간이 끝나고 나서도 다른 사람을 내가 데리고 들어올게, 소개할게, 받아줘, 이렇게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그러면은 그거는 조금 지나치다는 겁니다. 근데 그래서 6개월에서 이제 만기까지 그렇게 기간을 정해져 있고, 요 이제 기간은 2018년 10월 개정 이전에, 법 개정 이전에는 3개월이었어요. 그러니까 예전에는 3개월에서 만기까지 이렇게 해서 딱 3개월만 주어졌는데, 그렇게 하면 너무 짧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그 요구가 있어서 그걸 3개월 더 연장해서 6개월로 그렇게 한 겁니다. 자, 수원지방법원 2016년 판결입니다. 이것도 어찌 보면 좀 이제 합리적인 판단인데요. 그 임차인이 이제 권리금 회수 방해당했다라고 해서 손해배상 청구한 그런 사안이 있고요. 그 요 사안은 그 임대차 기간 그 당시에는 3개월이었지 않습니까? 그 계약 만기부터 3개월 그 사이에만 임차인 소개가 가능한데, 요 사안은 임대차 기간 종료 3개월 그 이전, 그죠? 계약 기간이 좀 많이 남았을 그 시점에 소개가 이루어졌는데, 예를 들면 임대차 기간 한 7개월 전이라고 하시죠. 7개월 전에 내가 다른 사람 소개하겠다, 주선하겠다라고 했는데 임대인이 no라고 거부 의사를 분명히 밝혔다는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이러한 임대인의 태도는 임대차 계약의 체결 종료 시 무렵까지도 지속된 것으로 해석을 해서 방해행위를 인정을 한 그런 케이스죠. 그러니까 요 부분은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임차인이 신규 임차인을 소개할 수 있는 그 찬스가 기간이 제한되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전에 만약에 그 전에 소개했는데 임대인이 아직 기간 남았으니까 지금은 이야기하지 맙시다, 그냥 그렇게 했다 그러면 방해행위는 아니죠. 그죠? 근데 이 사건은 그때 이제 그 정해진 기간 이전에 소개는 했지만 그때 임대인이 뭐라고 이제 했냐면 이건 이제 계약 끝나고 나서 아무도 안 받아들일 거예요. 누구 데리고 와도 안 받아들일 테니까 그냥 헛수고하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거부 의사를 명백히 한 그런 케이스입니다. 그렇다면 이런 임대인의 태도는 임대차 계약 종료일 무렵까지도 지속된 것으로 보아서 아까 우리가 요 16년 판결 전에 대법원 판결은 19년에 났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대법원은 그 기간 임대인이 그 안 받겠다라고 하는 거절 의사를 명백히 표시하면은 더 이상 그 신규 임차인 소개할 필요도 없다. 소개할 필요 없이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다. 이런 판단을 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하고 맥락이 이제 같은 거죠. 자, 그렇게 해서 사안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네요. 예외 사유는 또 내일 이 시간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